간병인 업무 중 검진 의무는 누구에게 있나요? 간병인의 건강검진 의무는 일반적으로 고용계약의 형태와 근로기준법, 산업안전보건법의 적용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 병원이나 요양시설 소속 간병인의 경우 사업주가 정기 건강검진을 실시할 의무가 있으며 미이행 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반면 개인 간병계약의 경우 법적 의무가 직접적으로 명시되지 않지만 계약서나 특약으로 건강검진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으며 이를 이행하지 않을 경우 계약 위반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자, 중증 환자를 돌보는 업무 특성상 감염병 예방 차원의 건강상태 확인이 중요하며 사고나 전염병 발생 시 관리감독 책임 소재가 쟁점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고용주 입장에서는 채용 전후 검진을 포함한 안전관리 체계를 갖추는 것이 필요하고 간병인 본인도 법적 분쟁 예방과 신뢰 확보를 위해 건강검진 결과를 투명하게 관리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법률 자문을 받아 계약서 작성 시 검진 범위, 주기, 비용 부담 주체를 명확히 규정하면 향후 분쟁 가능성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